저 어, 요즘 중동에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하고 굉장히 또 싸우고 있죠. 험악하죠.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하마스 그들에 의해서 뭐 그 음악 축제하던 축제장을 그들이 덮쳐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뭐 남녀 노유 막 가릴 것 없이 포로로 많이 잡아갔잖아요. 인질로 잡아간 거예요. 인질로. 어, 그러니까 이제 예, 하마스가 저 이스라엘 보고 이제 경고하는 거죠.
하마스가
너희가 만일 우리를 계속 공격하면 이들 다 어, 죽여버리겠다. 뭐 이렇게 이제 협박하면서. 어, 그래서 어, 지금 뭐 저 이스라엘하고 어, 그 가자 지역에 있는 팔레스타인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뉴스 듣다 보면 팔레스타인 그러는데 이게 팔레스타인이 누구냐면 가나안 원주민과 그리고 우리가 구약 성경 읽다 보면 왜 블레셋 자꾸 나오잖아요.
네.
블레셋 사람들과 가나안 원주민들이 섞여서 어, 살고 있는데 그게 가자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땅으로 보면, 예, 뭐 가자지구, 가자지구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저 이 차 세계대전 이제 이후에 저 뭡니까 독립을 하잖아요. 이제 영국, 뭐 미국, 뭐 이제 이런 서방 연합, 연합 국가들이 원주민들이 원래 살고 있었죠.
원래 원주민은
그러니까 예, 저
자기 땅이 다시 그러니까 음, 딴 사람한테 뺏긴 거지.
예, <laughs> 자 봅시다. 이거 이제 그 우리가 구약 성경 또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자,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어디로 데려가냐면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잖아요. 데려가면 데려가서 이제 그에게 약속을 하죠. 나중에 할례 뭐 행하던 그날에 뭐라고 그러냐면 어, 앞으로 사백삼십 년인가 이후에 내가 이 땅을 너와 내 후손에게 주겠다 그러잖아요. 네 뭐 후손이 뭐, 어, 이방에서 객이 되어서 그들을 뭐 섬기겠고 사백삼십 년 후에 뭐, 어, 이 땅으로 다시 올라와서 이 땅을 얻을 거다. 왜냐하면 아직 이 땅이 죄로 관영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거든요. 가나안 땅이 죄로 아직 관영하지 않다. 이 말이 뭘 의미하냐면 사백삼십 년이 지나면 이 땅이 죄로 관영해진다는 거잖아요. 어디가 가나안 땅이. 그렇죠. 그럼 죄로 관영해지면 어떻게 되죠?
하나
창세기 육 장에서.
멸망하지. 아니, 저 심판, 심판.
그렇죠. 하나님이 창세기 육 장에서 하나님이 심판하시잖아요.
네.
어, 노아 시대 때.
네.
예, 세상이 죄로 관영하니까 하나님이 홍수를 사십 일 동안 내려서 멸망시키셨잖아요. 이 지구 전체를.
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그게 지역이 좁혀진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이 죄로 관영해진다. 사백삼십 년이 지나면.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건져내서 가나안 땅으로 데려올 때는 가나안 땅에 이미 뭐 죄가 관영해졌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그 땅을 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려오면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저 땅에 들어가서 뭐 하라고 그래? 남녀노유 가리지 말고 다 죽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다 죽이라고 그러잖아. 그게 물로 세상을 심판하신 것처럼, 그래서 생명 있는 모든 것을 다 죽인 것처럼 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원주민을 다 죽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놓고 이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여호수아서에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와 가지고 오 장인가 육 장인가 가면 거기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있는 여러 부족의 왕들 뭐 스물 몇 명, 아니 오십 몇 명인가의 목을 다 쳤어요. 그, 그래서 그들이 그 땅에서 어, 그, 어, 어, 제거한 왕들의 이름을 쫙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어, 이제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부족의 왕들, 지도자들을 목을 다 쳐서 멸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어, 이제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아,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아, 안에 하나님이 이 그 원주민들을 다 멸하라고 그랬는데 그들을 다 멸한 건 아니지만 왕들을 멸함으로써 지도층에 속한 사람들을 다 멸함으로써 어, 그 땅 안에서 어, 죄를 심판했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하는데 나중에 이제 이렇게 뒤로 이렇게 쭉 넘어가서 보면 여호수아가 죽을 때 유언을 하고 죽어요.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이 있다는 거예요. 너희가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다는 거죠. 그 땅에 있는 백성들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따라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이렇게 유언을 하고 죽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유언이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길 건데 너희는 어떻게 할 거냐? 이 땅에 지금 너희가 아직 멸하지 않고 남겨놓은 가나안 원주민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들은 누구 섬겨요? 바알을 섬기는 거지. 그러니까 너희들 저들을 남겨놓은 이유가 뭐냐? 저들이 섬기는 바알신을 섬기기 위해서 남겨놓은 거냐? 왜 멸하지 않는 거냐? 멸하라는 거죠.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그러니까 너희도 제발 좀 나를 닮아서 나를 따라서 어, 여호와만 섬겨라. 뭐 이제 그 이야기를 그 유언을 하고 죽은 거예요. 음. 그다음에 이제 사, 사사기 일 장으로 넘어가죠. 이제 여호수아가 죽었으니까 사사기 일 장에 넘어가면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일 장에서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를 합니다. 뭔 얘기를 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여호수아가 죽으니까 이제 남은 아직 가나안 땅에 남아 있는 사람들을 멸하러 가야 되잖아요. 어, 그들과 싸우러 가야 되는데 이제 하나님께 열두 지파가 모여가지고 제비를 뽑는 거예요. 음. 하나님 누가 제일 먼저 올라가서 음. 싸울까요? 라고 제비를 뽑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지들이 다 자기들에게 분배된 땅이 있어요. 거기 가서 싸우면 되거든.
근데 안 싸워. 그럼 모여가지고 뭐 해? 제비 뽑아. <laughs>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울 거냐. 그러니까 싸우기 싫다는 거지. 엉덩이를 뒤로 뺀 거예요.
그렇죠.
어, 어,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제비를 뽑았더니 유다 지파가 걸리니까, 어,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서 싸워라. 그래서 이제 유다 지파가 어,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들이 올라가서 그들의 적을 다 멸하고 그 땅을 차지하는 걸 보면 이제 우리도 올라가서 싸우겠다. 이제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유다가, 유다 지파가 자기에게 분할, 분배된 그 땅을 제비 뽑아서 얻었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었거든. 제비 뽑아서 땅을 열두 지파를 다 나누어서 주었잖아요. 지파 수대로. 근데 이제 유다 지파가 전쟁하러 올라가면서 혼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기 형제들 보고 이야기해. 다른 지파 형제들 보고. 내가 내 땅을 얻을, 얻으러 지금 싸우러 가는데 너 와서 좀 우리를 도와달라. 그러면 네가 네 땅을 얻을 때 나도 가서 올라가서 어, 너를 도와주겠다. 이제 이래서 유다 지파가, 그러니까 이게 뭔가, 어, 뭔가 전쟁하는 것을 자꾸 꺼려하는 분위기를 사사기 일 장이 우리에게 은근히 보여줘요. 그렇게. 근데 이걸 은근히 보여주니까 이게 머리가 나쁜 사람은 그냥 착한 사람은 그냥 읽고 넘어가. 아, 막 그랬나 보다. 이러고 넘어가. 그러니까 이제 누가 발견하냐면 까칠한 사람들이 발견하는 거야. 아, 이게 읽으면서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제 이런 사람들이나 발견하지 그 분위기를 그냥 발견을 못해. 어, 뭐 유다가 올라가서 싸우는데 뭐 형제들 보고 가서 뭐 도와서 다 싸, 싸워달라고 하는가 보다. 그냥 이, 이러고 넘어가는 거야. 그런데 그 말이 뭘 의미하냐면 싸우기 싫어한다는 거야.
음.
에, 그냥 지금 자기들이 정복한 땅 안에서 그냥 이렇게 그들과 더불어서 함께 살았으면 좋겠어. 이제 싸움 그만 좀 하고 뭐 그런 이야기야.
아, 사사기가 싸움이 없잖아요.
어, 예.
아, 그렇게 생겨서 싸움이 없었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무슨 이야기냐면 이게 우리가 여기 들어와서 살아보니까 뭐 바알신 섬기는 가나안, 가나안 원주민들도 뭐 그렇게 꼭 나쁜 사람들이 아니야.
없었어.
뭐 그 뭐 바알신에게 그들이 축제를 지낸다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보았을 거예요. 봤잖, 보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막 굉장히 막, 막, <laughs> 막, 이거 막 굉장히 충격적이지만 어, 그래도 뭐, 어, 괜찮은 거야.
또 보기 괜찮네. 재밌네.
<laughs>
저는 한 번 보면 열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이, 이 가나, 가나안 저 바알신, 가나안 사람들이 바알신 축제를 지내는 게 뭔가 내가 설명 여러 번 해줬죠.
네.
그 봄이 되면 그들이 잠을 자고 있는 바알신을 깨우기 위해서 축제를 벌이는 거예요. 바알신이 어떤 신이냐면 이제 그 밑에 자, 그 풍요의 신인데 바알신이 풍요를 주는, 주는 신이야. 그러니까 풍요를 주려면 농사 짓는 사람에게 뭐를 잘 내려줘야 돼? 비를 잘 내려줘야 되잖아. 아무 때나 내리면 안 돼. 비 내려야 할 때 내려줘야지. 그러니까 이게 바알신이 비를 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잠자면 내려주나? 못 내려주잖아. 그러니까 이놈을 깨워야 돼. 그럼 이놈을 깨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를 흥분시켜야 돼.
어, 그럼 이제 이놈이 흥분하잖아. 이놈 마누라가 있어. 아세라라고. 그럼 이제 이 이놈이 흥분을 해서 자기 이 부인 아세라하고 이제 성관계를 맺어가지고 이놈이 사정을 하면 그게 비로 내리는 거야.
아, 참. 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이건 굉장히 아주 그, 그 시대의 가나안 원주민들이 가지 섬기고 있었던 그 바알신이라는 그 신이 굉장히 아주 난잡한 신이에요. 그런데 이 신을 이제 그러면 바알신도 아세라신도 겨울이면 잠을 자기 시작해. 음. 그래가지고 이제 언제 깨어나냐면 봄에 깨어나는데 언, 어, 봄에도 언제 깨어나냐면 흥분을 해야 깨어나. <laughs> 그러려니까 이제 그 바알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봄철이 오면 비가 내릴 때쯤 되면 뭘 하냐면 바알신 축제를 지내는 거야. 그 신을 섬기는 이제 제사를 드리는 거야. 그 제사에 뭐가 아, 그 필수 조건이냐면 일 번 술이야.
그렇지.
어, 그 다음에 이 번 이제 음란한 음악이야.
그렇지.
어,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그룹으로 막 모든 사람이 다 함께 막 어우러서 뭐 내 엄마, 네 엄마도 없어. 막 내 마누라, 네 마누라도 없고 뭐 내 딸도 없고 네 딸도 없고 그냥 막 다 엉겨붙어가지고 막 성관계를 갖는 거야. 이걸 이제 집, 집단 뭐, 뭐, 그 그룹 섹스 그러는데 이제 막 그런 혼음이 일어나는 거야. 혼음이. 그러니까 그걸 하려니까 어떡하냐면 술을 잔뜩 먹어야 돼.
지정신이 아니야.
어, 그렇지.
아, 지정신 아니야.
어, 그렇지. 이제 그 술을 먹고 이제 막 템포가 빠르고 이제 막 난잡한 막 음악에 맞춰서 막 춤을 춰.
미쳐서 날뛰어. 아유, 주여.
그러다가 이제, 이제 저 그 신전 앞에서 이게 창녀들이 있어. 그 바알신을 섬기는 창녀들이 있는데 창녀와 남창들이 이제 막 성관계를 가져. 그럼 이제 거기에 이제 흥분한 사람들이 막 술 취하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막 다 성관계 갖는 거야. 그럼 이제 그때 바알신이 흥분해서 자기 마누라를 깨워가지고 이제 성관계를 가져. 그래가 이제 그놈이 사정을 하면 비가 내리는 거야.
참 별놈 취급하네.
그, 이제 그런 구조 안에서 그런 축제를 벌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그걸 본 거야. 봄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보니까, 이제, 오, 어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그래. 그걸 가서 봤어. 이게 한두 명이 그러는 게 아니라 막 집단이잖아. 막 몇백 명이 모여가지고 막 이러는 거야.
그러죠.
막 이게. 막 이게 얼마나?
겁이 나지. 솔직히.
어, 이제 겁, 겁나지. 그 다음에 또 얼마나 놀라워.
몰라, 그럼.
막 얼마나 놀라워. 막 눈이 막 커지고 막, <laughs> 막 터지고, 이 막 세상에 막 무슨 막 이런 일이 있어. 그러잖아. 근데 이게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야. 언제까지 해? 비 올 때까지 해.
아, 비가 와야 그치는구만.
어?
비가 와야
<laughs> 그러지. 그러니까 비가 온다는 말이 뭘 의미하냐면 드디어 바알신이 깨어난 거야.
아,
그, 그래야 이제 그, 그놈도 지 마누라 아세라하고 이제 성관계를 가지고 사정을 한 거야. 그래서 비가 내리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러는 게 아니라 막 열흘, 한 달, 막 비 올 때까지 어떤 데는 막, 어, 뭐 두 달도 해. 막 이러니까 이게
개판이 오늘은.
이제 너무나 괜찮아지길래.
너무나 정말 맨날
맨날 볼, 맨날 보니까
적응이 돼가지고.
볼거리가
처음 볼 때나 놀래지 두 번째 보고
그렇지. 처음
그거,
세 번째 보고
볼 때는 뭐 맞아 맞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인간의 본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근히 그거를 즐기는 거야.
즐겨.
축제를.
그렇지. 그러니까 멸하지 않는 거야.
죄가 많이 이상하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멸하지 않는 거야. 근데 사사기 일 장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유다 지파가 올라가서 싸우는데 저 산골짜기에 사는 가나안 원주민은 다 죽였어. 근데 누구를 안 죽이냐면 평지에 살고 있는 가나안 원주민은 안 죽여. 왜 안 죽이냐? 이유를 뭐라고 하냐면 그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대.
어,
그래서 그들, 그들을 어, 싸워서 이길 수가 없었대.
싸울 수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었다.
그래서 안 싸웠대.
뭐 핑계를 대더라고.
안 싸웠대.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는 거야. 자, 농사 짓는 사람들이 산골짜기에 사는 사람이 많을까? 평지에 사는 사람이 많을까?
평지 사람이 많지.
산골, 산골짜기, 산골짜기에서 농사 짓는 거 아니야?
평지? 산골짜기?
아유,
산골짜기
산에는 농사를 못 짓지.
논에는
농사는 하나 못.
농사를 지어도 감자, 뭐 무슨 옥수수, 뭐 이북이 왜 가난해요?
그렇지.
다 산이라.
이북이.
맞아.
그렇지. 산지라서 뭐 이게 뭐 먹을 수 있는 게 감자, 옥수수 뭐 이런 거밖에 없잖아. 그 다음에 뭐 밀, 밭농사 해가지고 이런 거 짓잖아요. 밭작물, 콩 뭐 이런 거. 근데 이게 이 남, 남쪽 우리 대한민국이 부유한 이유가 평지가 있잖아. 막 평야, 김제 평야, 무슨 평야 막 평야가 막 많잖아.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사, 쌀이 많이 이게 생산이 되니까 우리가 북한보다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유리한 거예요.
예.
음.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저 평지에 있는 가나안 원주민을 멸했어야 되는데 그들을 멸하지 않아.
음, 산지
그러니까 아, 그들을 멸하지 않은 건 아니야. 산지에 있는 원주민들은 멸했어.
애들은 멸했어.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한 거야.
아, 조금만요.
어, 할 말이 있어. 자기들도 했어.
안게, 이게,
어, 어, 그런데 뭐는 안 하냐면 평지에 살고 있는 오히려 수가 더 많고 부유한. 그러니까 바알신 축제를 지낼 때도 얼마나 더 성대하게 지내겠어. 그러니까 그들은 살려놓은 거야. 예. 그래서 그 땅에 누가 살고 있냐면 원래 하나님이 들어가서 너희가 멸하라 라고 말했던 가나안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거야. 그들이 누구냐면 팔레스타인이야.
팔레. 아하.
아, 그래요?
그렇죠. 그들이 팔레스타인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을 그때 멸했으면 이런 일이 없지.
이런 일이 없지.
음,
근데 안 멸한 거야.
불순종의 결과라니까 다 이게.
자, 그 다음 또 하나 이제 오해를 하면 안 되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 가지고 그들을 다 멸하라고 한 말이 정말 그 땅에 살고 있는 생명 있는 모든 거는 다 멸하라는 의미였느냐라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물어보면 노아 홍수 심판을 대입을 해서 생각해 보면 돼요. 노아 홍수 심판에서도 다 죽은 게 아니잖아요.
예,
누가 살죠?
노아.
그렇죠. 노아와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생명들은 다 살잖아요.
와, 방주 속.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도 누가 사냐면 노아와 그 방주 안에서 노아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그 땅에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살아남는 거예요. 그 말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신약 성경적으로 설명하면 이런 이야기예요. 그게 노아가 하나님이 일백이십 년 후에 이 땅을 심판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노아에게 들려주죠.
믿었어.
그러니까 노아가 그 말씀을 믿잖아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방주를 지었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믿음으로서 구원을 받은 거죠.
네.
근데 믿고 만약에 방주를 안 지었으면 그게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
안 믿는 거야.
그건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요. 요즘 참 한국교회가 큰일 났는데 내가 믿는다고 하면 믿는 거야. 아니에요. 방주 안 지으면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반드시 무엇을 낳냐면 행위를 낳죠.
행동.
그 나무는 그 열매로 안다고 그러잖아.
아멘.
모든 나무는 뭐로 안다고?
열매.
열매로 한다고. 이놈이 일인지 양인지는 뭐로 하는 거야? 이놈이 나중에 뭐 먹는가 보면 안다니까. 하는 짓 보면 안다니까. 행위를 보면 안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 있는 원주민 다 멸했냐? 그들이 멸하지 않아서 살아남은 사람이 있고 정상적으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냐? 대표적인 사람이 여리고성 멸망당할 때 구원받은 사람 있잖아요. 누구?
그 거기에서 술집 하던
그렇지. 술집 하던 기생 라합.
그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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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합.
나, 기생 나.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들이 살아남았잖아요.
예, 예,
그 성을 공격할 때 창에다가 붉은 실을 이렇게 매달아 놓았죠.
예,
어, 그래서 그 집은 공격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살아남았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누가 살아남죠? 이 뒤로 이렇게 쭉 넘어가서 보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는 싸우지 말자, 대항하지 말자.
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지금 요단을 건너 여리고성을 멸망하기까지의 과정을 이렇게 쭉 들은 가나안 원주민들 중에서 일부가 이렇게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짓 위장을 하고 오잖아요.
하나님을 믿었지.
먼 데서 온 것처럼 뭐 부패한 빵, 뭐 어, 떨어진 신발, 뭐 옷, 그 헤어진 옷 이런 거 입고 어, 머리에 막 모자도 다 헤어진 거 막 이렇게 막 먼지 뒤집어 쓰고 와가지고 우리는 먼 곳에서 왔습니다.
맞아, 맞아.
당신들하고 싸우지 않겠습니다. 우리와 화해합시다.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 우리도 믿고 당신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우리도 예배하면서 당신과 더, 당신들과 더불어서 함께 살고 싶습니다. 우리 보고 만약에 뭐 노예로 살라면 노예로 살겠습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위해서 뭐 헌신도 하고 세금 내라면 세금 내고 당신들의 법을 따라서 살겠습니다. 그러는 거야. 당신들의 법, 그게 뭔데? 율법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거지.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 우리도 믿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우리도 당신들처럼 당신들과 함께 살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살았잖아. 사라졌. 이게 뭘 의미하냐면 복음을 듣고 믿은 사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영접했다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온 하나님을 영접한 거잖아. 왜 하나님을 영접한 거야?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에게 온 거야. 그들이 가나안 땅에 오니까 그게 그 가나안 땅에 뭐가 왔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니까. 왜냐하면 그들과 함께 하나님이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잖아. 똑같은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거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이나. 그러니까 뭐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고 그런 거야. 회개하라고 그런 거야. 그래서 가나안 원주민 중에 정상적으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어요. 정상적으로 살아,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 헤렘이라는 말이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가 뭐 남녀노유 갈 것 없이 다 죽여라. 이 말이 나중에 우리가 성경을 쭉 전체적으로 읽고 보면 어떤 의미였냐면 바알신 그 신앙을 버리지 않고 바알신을 끝까지 섬기겠다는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 우리는 바알신을 섬기겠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다 죽여라, 그 말이었어요. 그게. 그러니까 그 말이 결국 어떤 의미냐면 가나안 땅 안에서 우상 숭배를 하나님이 없애려고 그랬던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는 종교를 없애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야 그 땅에 뭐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했어요. 안 하고, 예, 저 핑계 대고 안 했어요.
이 핑계 저 핑계.
그래서 그 땅에 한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그 나라를 영접한 사람만이 아니라 영접하지 않고 반역하고 여전히 바알신 숭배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살아남았다니까. 그래서 가나안 땅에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신과 하나님을 뒤섞어서 이제 변질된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섬기죠. 그러니까 이게 변질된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안 지키는 거예요. 언제든지 지켜요. 그렇지? 지키잖아. 얼만큼 지켜?
반절만.
그렇지. 절반쯤 <laughs> 적당히. 뭐 어떤 때는 뭐 십분의 일 지켰다. 어떤 때는 구십 퍼센트 정도 지켰다. 어떤 때는 뭐, 어? 오십 퍼센트 지켰다. 지 마음대로 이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막 이러는 거야. 이렇게 하나님을 섬겨. 어, 지, 지가 하고 싶은 대로. 그래서 이제 사사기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때는 이스라엘 나라에 왕이 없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고 그러는 거야.
자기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겨. 근데 어떻게 섬겨? 지 마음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섬겨.
사사기가 그렇게 없었어.
예, 그런데니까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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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문제를 일으켰다니.
지도자가 없더라고,
그러, 그러다가 마침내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바알신 그 신앙이, 바알신을 숭배하는 그, 그 이방 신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점령하면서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게 되는 거죠. 망한 이유는 그들이 바알신을 섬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laughs> 예?
예.
왜 이스라엘 나라가 망했다고?
발신.
바알신을
어, 바알신을 섬겨서 망한 거예요. 바알신을 섬겼. 바알신을 섬겼다는 말이 바알 보고 당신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바알신과 하나님을 뒤섞어 <laughs> 이렇게 뒤섞어서 새로운 하나님을 만들어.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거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지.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지. 근데 이 하나님이 좋은 게 있어, 섬기는데. 왜 좋냐면 이게 타협이 가능해. <laughs> 타협이 가능하잖아. 아이고, 하나님 안식일 지킬게요. 그런데 아 그래도 우리 집에서 일하는 저 노예들은 일을 시켜야죠. 지는 안식일 지키지. 하나님 뭐라고 그래?
저는 안 하면서.
하나님이 안식일 지키라고 할 때 뭐라고 그래? 야, 너희 집에 있는 짐승도 쉬게 하라고 그러잖아.
예.
네, 하나님, 짐승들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까지 잘 쉬었어요. 오늘 나가서 일해야죠. <laughs> 짐승을 일 시키려니까 누가, 짐승만 나가서 일 못하잖아. 누가 나가야 돼?
사람이.
노예.
어, 노예가 나가야지. 노예가 나가서 그러니까 일을 하는 거야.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점점 안식일을 안 지키는 거지. 안식일 안 지키니까 뭐도 안 지켜? 안식년도 안 지키는 거지. 일 년 땅을 놀리면 어떻게 돼? 손해가 얼마나 큰데 이걸 왜 놀려? <laughs> 그러잖아. 그러니까 안식년 안 지켜. 안식년 안 지키는데 희년이 와. 희년이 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줬어. 근데 이 사람이 그동안 이자만 받고 이자만 갚고 돈 안 갚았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면제해줘야 돼.
면제해줘요.
그리고 그 누군가가 나에게 빚을 그 빌려가면서 그 집을 내게, 땅을, 논을 내게 잡혔어. 근데 안식년이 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다 그냥 돌려줘야 돼. 근데 그거 돌려줘?
아니요.
안 돌려주지. 안식일도 제대로 안 지키는 놈이, 안식년도 안 지키는 놈이 아, 희년을 지키겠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에서 뭐가 사라지냐면 이게 해방과 용서와 자비와 어, 그 불쌍히 여김이 사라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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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그 땅이 이, 저 이방 나라하고 똑같은 나라가 되는 거야. 누가 왕노릇해? 힘센 놈이 왕노릇하는 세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힘들고 어렵고 가난한 사람은 살아가기 어려운 세상을 자꾸 만드는 거야.